안녕하세요. 극한의 오프로드부터 럭셔리 캠핑 라이프까지 모두 전해드리는 SAF Auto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상상 속에서만 보던 구조를 현실로 옮긴 이천이십육 년형 KGM 육 곱하기 육 캠퍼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압도적인 구동력과 캠퍼밴의 편의성을 결합한 모델로 외관 디자인부터 성능, 실내 구성, 안전 사양, 그리고 가격까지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육 곱하기 육 캠퍼밴의 외관은 첫눈의 시선을 압도합니다. 전면부에는 KGM 특유의 강인한 디자인 언어가 반영된 대형 그릴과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묵직하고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일반 캠퍼밴보다 훨씬 넓고 길게 설계되었으며 여섯 개의 바퀴가 만들어내는 독보적인 실루엣은 어떤 도로에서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측면에서는 높은 지상고와 견고한 사이드 스텝, 대형 오프로드 타이어가 어우러져 극한 환경에서도 신뢰감을 줍니다. 후면부는 대형 캠퍼 모듈이 장착되어 있으며 넓은 수납 공간과 외부 샤워 시스템, 추가 적재 옵션까지 고려된 실용적인 구성이 특징입니다. 성능은 이 차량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KGM 육 곱하기 육 캠퍼밴은 고출력 디젤 엔진 또는 하이브리드 기반 powertrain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며 강력한 토크를 바탕으로 험로와 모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육륜 구동 시스템은 각 바퀴에 균형 있게 동력을 전달해 일반 사륜 차량으로는 접근하기 어려운 환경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구동 제어 시스템이 조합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대형 서스펜션 시스템은 캠퍼 모듈의 무게를 효과적으로 지지하면서도 승차감을 최대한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내 공간은 이동식 럭셔리 하우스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여유롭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고급 가죽 시트와 전동 조절 기능, 통풍 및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캠퍼 공간으로 이동하면 성인도 여유롭게 서서 활동할 수 있는 높은 천장과 효율적으로 배치된 가구 구성이 눈에 띕니다. 넓은 침실 공간, 간단한 요리가 가능한 주방, 대형 냉장고와 수납장, 그리고 독립적인 화장실과 샤워 공간까지 갖춰 장기간 여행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실내 조명과 공조 시스템은 캠핑 환경에서도 쾌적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유지해 줍니다. 안전 사양 또한 대형 차량에 맞춰 철저하게 준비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및 자동 제동 시스템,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 최신 운전자 보조 기능이 적용되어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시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여기에 차체 크기를 고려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와 주차 보조 시스템이 더해져 좁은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고강성 프레임 구조는 충돌 시 탑승자를 효과적으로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KGM 육 곱하기 육 캠퍼밴은 특수 구조와 고급 캠퍼 사양이 적용된 만큼 고급 캠퍼밴 시장을 겨냥한 프리미엄 가격대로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본 모델부터 풀 캠퍼 사양까지 다양한 선택지가 제공될 것으로 예상되며 수입 대형 오프로드 캠퍼 대비 경쟁력 있는 구성과 유지비는 충분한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KGM 육 곱하기 육 캠퍼밴을 살펴봤습니다. 어디든 갈 수 있는 주행 성능과 집처럼 편안한 캠퍼 공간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께 이 차량은 특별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극한의 차량부터 럭셔리 캠핑카까지 모든 이야기는 SAF Auto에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